훈남아. <laughs> 아까 그 강아지다. 스파이더맨, 훈남이. 애기 같은데?
애기죠?
돌 위에 있는 거지, 지금. 어디? 와, 머리카락 있네. 어? 훈남아, 뭐하냐? 훈남이 와서. 훈남아, 저거 봐. 저거 봐. <gasps> 놀래라. 놀래라. 우와, 고기 잡으러 가지. 아, 짚으려고? 귀여워. 안타까운 건 훈남이 사이즈가 없다는 거. <laughs> 사줄까?
뭐가?
장난감.
아이고, 완전.
<laughs> 찬밥 항상 남으면 왜 엄마가 먹는지를 알게 됐다.
귀찮으시다.
귀찮은 게 아니라 남편이나 딸내미들은 좋은 거 먹이고 자기는 남은 거 먹으려고 그런 거지. 그 심정을 헤아려라.
내도 먹어. 그냥
먹을만하나? 그죠? 인스턴트 맛 안 나지? 맛있다. 꼼꼼히 해래, 설거지.
어?
설거지 꼼꼼히 해래.
어, 해야지, 해야지.
자기가 까야 돼. 뭐뭐 샀어?
이거 그린 티랑 이상한, 아니, 솜사탕? 무슨 솜사탕이랑 벨벳 스트로베리.
응, 응. 짠해? 왜 다 내가 좋아하는 거 사왔어?
그럼 자기 취향을 한번 맞춰봤지. 녹차를 제일 위에 달라 했더만 이래 되네.
Good.